평일 점심시간 경부고속도로 칠곡휴게소, 가을 여행을 떠나는 행락객들로 북적입니다. 휴게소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은 다양한 먹거리. 그중에서 내놓기 무섭게 사라지는 음식이 대구 10미 가운데 하나인 따로국밥입니다. 얼큰 시원한 국물에 가득 담긴 큼지막한 고기가 팔도 방문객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이 휴게소에서 자체 개발한 대표 메뉴로 하루 평균 300그릇 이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딴 거를 먹으러 왔는데 국밥이라 해서 옛날 생각이 나서 먹어보니까 진짜 뭐 국물도 부시고 맛있고 해서 다 먹었어요. 맛있게.
가을 행락철을 맞아 도로공사 대구경북본부가 지역의 명물 먹거리를 고속도로 휴게소에 선보였습니다. 칠곡의 유명 맛집 햄버거도 맛볼 수 있고 지역 휴게소에서만 먹을 수 있는 떡볶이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모두 15곳의 휴게소에 구미 순대국밥과 김천 냉면을 비롯해 지역 대표 맛집들이 입점했는데 맛은 물론 메뉴 구성이나 가격이 똑같습니다.
가을 나들이철을 맞아 여행들 많이 다니실 텐데 지역의 명품 먹거리와 함께 합리적 가격에 다양한 음식을 많이 준비했으니 휴게소에 들려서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도로공사는 지역 맛집을 추가로 발굴해 경산과 건천, 군위휴게소 등 10곳에 입점시킬 계획입니다. 여행의 쉼터 고속도로 휴게소가 다양한 지역의 별미를 맛볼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TBC 김돈입니다.